저희가 사실 예 두찜 씨엠송 어 녹음을 했죠. 그래서 두찜 씨엠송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못 듣겠어.
여러분들 약간 아이돌이 된 느낌으로 한 번씩 여러분들 파트에서 알잘딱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부끄러워요.
뭐 먹지? 지금
배고프다. 뭐 먹지? 내가 찜꽁 너도 찜꽁 맛도 찜꽁 두찜.
아, 르르 주르르 타임이잖아.
불닭 두찜 마라 두찜 로제 두찜 두찜. 뭐 먹을까?
그치?
찜닭 먹자. 뭐 시킬래? 두찜 시켜. 난 까만 불닭 마라 로제 타코라 구독. 푸짐하게 오케이. 든든하게 오케이. 그렇다면 두찜을 하고. 너 아직도 고민하니 우리 함께 두찜.
너도 나도 즐겨 먹는 찜닭 바로 두찜.
신나게 한 찜, 두찜, 세찜, 네찜 우리 함께 두찜. 한 찜, 두찜, 세찜, 네찜 우리 함께 두찜. 여행 갈 때 방송할 때 짜증날 때 두찜. 혼자서도 둘이서도 어디서나 두찜. 한 찜, 두찜, 세찜, 네찜 우리 함께 두찜. 한 찜, 두찜, 세찜, 네찜 우리 함께 두찜. 내가 찜꽁 너도 찜꽁 맛도 찜꽁 두찜.
불닭 두찜 마라 두찜 로제 두찜 두찜. 내가 찜꽁 나도 찜꽁 맛도 찜꽁 두찜. 근데 약간 원래 처음에 귀엽게 불렀거든? 처음에 어떻게 불렀냐면 내가 찜꽁 나도 찜꽁 맛도 찜꽁 두찜 약간 이런 식으로 귀엽게 불렀어요. 근데 왁굳님이랑 공띵님이 킹받게 부르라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약간 고랄하는 것처럼 불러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왁굳님하고 공띵님 앞에서 너도 나도 막 이러면서 이상하게, 원래는 너도 나도 즐겨 먹는 두찜 이렇게 귀엽게 원래 처음에 녹음했었는데 갑자기 내 거 녹음된 파트 너도 나도 즐겨 먹는 음, 음, 두찜 약간 이러고 있는 거야 내가. 그래서 너무 수치스러워가지고 <laughs> 이게 뭐 하는 거죠? 이러면서 막 갑자기 막 oh my god 이러면서 되게 부끄러웠다. 음, 하지만 프로니까 했습니다. 재밌었어요. 나쁘지 않았어. 왁굳님이 프로라고 인정해주셨어.